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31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네 믿음이 크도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좀 쉬시고자 예수님의 얼굴이 잘 알려지지 않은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쉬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찾아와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딸을 고쳐달라고 소리치는 그 여인에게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예수님께 다가와 절하면서 간청하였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 딸을 고쳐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주 냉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개라는 말이 매우 언짢을 수 있는 표현이지만 그 여인은 이렇게 응답하였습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즉, 개가 되어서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얻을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고백을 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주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매달리고 간청해야 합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침묵하실 때도 있고 차갑고 무관심하게 반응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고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즉각적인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상황이 어떠하든 주님께서 좋은 것을 주실 줄 믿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